안녕하세요. 이교수의 책과 사람 크리에이터 서울대학교 인류학과 이현정 교수입니다. 사실 보면은 우리가 좋은 남편이라고 하면 이렇게 집안일도 잘 도와주고 또 아이 키우는 것도 잘 도와주는 남편이라고 이야기를 하는데요. 근데 또 우리가 생각해 보면 왜 남편들은 도와준다라고 표현을 하는지에 대해서 좀 우리가 질문을 해볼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 만약에 두 사람이 같이 일을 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한다면 이게 도와주는 게 아니라 집안일과 양육은 나눠서 해야 되는 부분인데 여전히 도와주는 남편이 되게 좋은 <laughs> 남편으로 이야기가 되잖아요. 근데 이런 문제는 사실 꼭 지금 작가님하고 저 같은 사람뿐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고민하고 있는 문제일 것 같아요. 이 책에서도 나왔었지만 그래도 나 정도면 괜찮지 않아? 라는 어떤 그런 <laughs> 이야기들.
맞아요.
그리고 이건 좀 잘하는 사람이 하는 게 낫지. 이런 효율성을 기반으로 한 이야기들.
맞아요.
이런 얘기 아주 흥미롭게 느껴졌었는데요. 좀 이걸 지혜롭게 해결할 수 있는 방법은 어떤 게 있을까요?
제가 해보니까 본인이 직접 느껴봐야 하는데 뭘 직접 느껴야 하냐면 아이가 주는 사랑을 본인이 직접 느끼면 조금씩 달라지는 것 같긴 하더라고요. 윤희 아빠의 경우는 아이를 이렇게 돌보고 관심을 갖고 내가 챙겨야 되는 존재라고 생각을 하니 조금 부담을 느꼈던 것 같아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고 자칫 잘못하면 아이를 다치게 하거나 위험에 빠뜨릴 것 같고 돌봄의 손길이 서툴러서 오히려 아이한테 도움이 안 될 것 같고 이런 생각을 많이 하더라고요. 근데 뭐 서툴러도 되고 좀 뭐 망가지거나 실수를 해도 상관없으니까 아이랑 일단 시간을 같이 보내게 하면 쿵짝쿵짝 뭐 또 잘 보내더라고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내가 사랑과 돌봄을 일방적으로 주기만 하는 게 아니라 아이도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내가 아이한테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고 있구나. 이걸 느끼면 아이 아빠도 조금 몸이 좀 긴장이 풀리는 것 같더라고요.
네. 아니, 중요한 지적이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사실은 우리가 돌봄이라고 할 때 A가 B한테 일방적으로 주는 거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사실 돌봄이라는 건 상호 관계이고 돌봄을 사실 줄 때 기쁨도 있는 것이고 또 돌봄을 받을 때 또 하는 행위들도 있는 것이잖아요.
음, 네네네. 맞아요, 맞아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해서 좀 잘 지적해 주신 것 같은데요. 사실 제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여러분 책 아직 안 읽어보신 분은 윤희 아빠가 막 일도 안 하고 아이도 안 돌보고 이런 사람처럼 오해하실 수 있는데 그렇지 않고요. 아침마다 윤희 데려다주고 이런 것도 다 하고 <laughs> 네, 그랬던 아빠잖아요.
네. 네, 다 하고 있고. 그래서 사실은 책을 낼 때 조금 부담이 없었어요. 왜냐하면 실제로 책을 읽고 북토크에 가보면 독자분들이 근데 윤희 아버지 정도는 되게 괜찮으신데요?
네.
<laughs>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래서 사실은 아, 이 책을 내도 사람들이 윤희 아빠를 이렇게 막 욕하거나 하지는 않겠구나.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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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딴에는 되게 열심히 잘했는데 이 아내가 너무 예민하고 불평을 잘 느끼는 사람 아니야?
<laughs> 그죠. 어,
오히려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겠구나.
어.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평균적으로 보면은 우리 사회 평균적으로 굉장히 잘하는 아빠인데 그렇지만 여전히 우리에게 이러한 질문이라는 거 유효한 거죠.
잘해요. 맞아요. 네. 음.
그죠? 왜 남자들은 여전히 도와준다라고 생각을 하고 여자들은 그냥 그걸 너무나 자기 일로 생각하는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랑이 진짜 가져온 어떤 질문들 중에 하나로 잘 제기해 주셨던 것 같습니다.
네, 네.
그럼 또 다음 부분 읽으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실제 스위스에서는 배우자나 부모를 간병하는 것도 슈피텍스 근무로 인정해주자는 제도 개선안을 논의 중이라 한다. 슈피텍스는 노약자 방문 돌봄 서비스를 제공하는 비영리 단체다. 개인이 비용의 19%가량을 지불하고 나머지는 스위스 정부와 건강보험 비용으로 충당하는데 이제 내 가족을 돌보는 것도 슈피텍스 서비스로 인정해 급여를 주자는 것이다. 지역사회 돌봄을 구축하자는 논의도 점차 늘어나고 있다. 편찮으신 부모님을 시설에 맡기자니 죄책감이 들고 직접 돌보자니 형편이 여의치 않은 수많은 자녀들의 짐을 국가와 지자체가 나눠지자는 제안이다. 일본처럼 돌봄 화폐를 시도하는 경우도 있다. 일찌감치 고령화 사회에 진입한 일본이 1970년대부터 시도한 방법인데 후레아이 키프라고 한다. 평소 노인들을 도와 시간 점수를 얻고 이 점수를 나이가 들었을 때 본인이 스스로 상환받거나 다른 도시에 사는 더 나이가 많은 가족 구성원에게 선물할 수도 있다. 심지어 점수는 현금으로 지급될 수도 있다. 평범한 사람들의 참여가 늘어날 수밖에 없다. 이게 책이 뒤로 가면 갈수록 어떻게 보면은 좀 개인적인 경험 얘기를 좀 확장해서 우리 사회의 여러 가지 돌봄의 문제들 그리고 또 의료의 문제들에 대해서 다루고 계시는데요. 지금 제가 읽은 부분에서 작가님 이제 지적하셨듯이 스위스의 예 그리고 일본에 대한 예를 말씀하셨는데 우리나라에는 어떤 제도가 들어오거나 정책이 들어오면 좀 도움이 될까요?
음. 요새 제가 돌봄 관련해가지고 여러 가지 캠페인이나 정책들을 살펴보면서 어렵지는 않은 건데, 아, 우리 공동체에서도 한번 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한 캠페인이 하나 있었어요.
네.
그게 영국 맨체스터 지역에서 있었던 Take a Seat 캠페인이거든요.
아, 네.
그러니까 동네에 있는 가게들마다 이런 의자를 하나씩 두는 거예요.
네네.
그리고 Take a Seat이라고 스티커만 하나 붙여둬요.
네. 네네.
그걸 왜 시작했냐면 그 지역에 있는 노인분들이 집 밖으로 안 나오시는 거예요. 두 가지 걱정 때문에. 하나는 어디든 머물려면 돈을 내야 하잖아요, 요새는.
네, 그쵸.
그래서 뭐 비를 피하거나 더위를 피하기 위해 앉아 있으려면 그냥 공짜로 계속 앉아 있으려니 겸연쩍고 물건이라도 하나 사야 앉아 있을 수 있을 것 같고 그래서 돈을 써야 된다는 우려 때문에 안 나오시고, 두 번째 걱정은 걷다가 힘들어서 주저앉으면 어떡하지?
음, 음.
도와줄 사람이 없는데 또 노인분들이 낙상 우려가 굉장히 높잖아요.
아, 그쵸. 음,
그래서 그 두 가지 때문에 안 나오신다. 그래서 집에 고립되어 있는 독거노인들이 너무 늘어나고 있다라는 걸 생각해서 그냥 의자만 갖다 뒀을 뿐이거든요.
음,
오래 앉아 계시는 것도 아니고 5분 안으로 잠깐 쉬었다 가시라고.
그러니까 이제 노인분들이 더 많이 마을 밖으로 나오시게 된 거예요.
네, 그렇겠네요. 그러니까 사실은 아주 사소한 것인데도, 그죠?
네, 산책을 하면서. 그거가 좋았다라고 생각한 이유는 그 캠페인을 처음에 시도한 기획자가 했던 이야기였어요. 이 마을에서라면 나는 안전해.
음,
언제 어디든 앉을 수 있는 의자가 있어. 라는 감각을 노인분들이 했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네.
저는 그게 정말 와닿았어요. 돌본다라는 것은 돌봄을 받는 대상이 적어도 나는 안전해. 여기 있으면 괜찮아. 라는 감각을 느끼게 해주는 거잖아요. 그거를 개별 가정에 떠넘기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작은 공동체에서 해볼 수가 있구나.
음,
그리고 심지어 그 마을 사람들이 굉장히 적극적이었던 게 모든 그런 작은 가게들이 참여하니까 나중에는 코스타커피 같은 대형 프랜차이즈도 거기에 동참을 했거든요.
음. 그렇구나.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은 노인분들을 위해 스타벅스에서 의자 하나씩을 그냥 주는 거예요.
음,
그래서 아, 이런 식으로 인식을 개선하는 것이 우선되어야겠다.
음,
그런 면에서 캠페인이 좀 일어났으면 좋겠고, 뭐 제도적으로는 생활동반자법도 있을 것이고, 아니면 이제 늘어가고 있는 노령층을 사실은 기초연금이나 노인연금으로 국가가 복지를 책임지려고 하면 상당히 사실 어렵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저는 요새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 것처럼 사실은 이분들의 노동력을 활용을 하면서 그래서 4대 보험을 계속 제공을 해서 사실은 의료보험이나 뭐 산재, 그다음에 급여 이런 걸로 사실은 일부분을 좀 해결해 나가는 식으로 가야 하지 않을까.
음, 음, 음,
그렇지 않으면 지금의 소모적인 논의, 노인들한테 대체 돈을 언제까지 써야 하느냐, 가난구제를 어떻게 나라가 다 할 수 있느냐, 이런 좀 생산적이지 않은 논의만 좀 반복될 것 같아요.
네. 네. 지금 작가님 이야기를 듣고 나니까 저는 왠지 이렇게 보좌관 계속 하셨으면 좋았을 걸 그게 막 아쉽게 느껴지는데요.
<laughs> 네네.
네. 그런데 지금 그 의자를 놓는 그 아이디어는 제가 들어도 정말 솔깃하네요. 아주 작은 그런 아이템이지만 그게 우리 사회의 인식도 바꿀 수 있고 또 길거리 걸어가면서 우리가 쉬면서 또 옆에 있는 사람하고 이야기를 나눌 수도 있고, 제가 이 말씀을 들으니까 예전에 제가 차 한잔의 북토크에서 이승원 작가님을 모셔가지고 그분도 의자 이야기를 그렇게 하셨어요.
네네. 네. 음, 음. 네네. 음. 음.
그래서 그런 것도 또 생각이 납니다.
음.
네, 그러면 또 다른 부분 읽으면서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일부 의사들의 주장처럼 관련 수가만 올리면 해결될까? 그럴 리 없다. 연봉을 많이 주는 대형 병원의 소아청소년과 전공의는 늘어날지 몰라도 지방병원에는 여전히 의사가 부족할 것이다. 2022년 국정감사에 따르면 인구 1000명당 활동의사 수가 서울은 3.37명인데 비해 경북은 1.38명이다. 지역별 의료 격차는 이미 심각한 수준이다. 백혈병에 걸린 아이들은 열이 38도가 넘는 순간 들쳐업고 일단 응급실로 달려가야 한다. 진돗개 하나 발령이다. 이럴 때마다 지방에 사는 보호자들은 번번이 사설 응급차를 타고 몇 시간씩 애태우며 상경한다. 소아청소년 진료 수가를 파격적으로 200%, 300% 가산하면 자연히 병원이 의사를 더 많이 고용할 수 있으니 이 불균형이 해결될 것이라는 발상은 너무 순진하다.
전체 환자가 늘지 않는데 수가만 올린다고 의사가 늘어날까? 지방의 소아암 환자와 보호자도 안심하고 살던 곳에서 치료받을 수 있으려면 지방 소멸과 인구 절벽 문제부터 해결해야 한다. 여러 차례 검증된 바 단순히 수가만 인상하는 것은 약효가 없다. 이미 정부가 2009년에 전공의 기피 현상을 해소하고자 흉부외과 100%, 외과 30%로 수가를 가산했다. 다음 해에는 산부인과 분만 수가도 올렸다. 하지만 시행 후 3년, 4년이 지나도 전공의 충원율은 고작 12% 오르는 데 그쳤고 심지어 산부인과는 더 떨어졌다. 무너지는 출산율과 지방 소멸의 현실을 타개하지 않고서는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어려운 문제인 것이다. 네, 최근 이제 의사파업 문제와 관련해서도 좀 생각을 해볼 수 있는 부분이었는데요. 어느 쪽을 지지한다 이런 것을 넘어서 사실 이러한 그 논쟁이라고 할까요? 이러한 싸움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보면 좀 잊어버리고 있거나 더 좀 생각해야 될 부분들이 빠져 있는 게 아닌가 하는 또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제가 작가님께 이제 여쭤보고 싶은 부분은 어떠한 점이 우리가 좀 더 근본적으로 좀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인지 한번 이런 부분 좀 이야기해 주시겠어요?
실제로 요새 그러니까 윤희가 병원에 가서 입원을 하면 안 계세요, 전공의 선생님들이.
네.
<laughs> 그래서 교수님들, 그러니까 주치의 선생님들께서 다 하나부터 열까지 하시는데 이 문제에 대해서 대한민국 국민이 모두가 생각해야 될 것은 지금껏 우리가 합의하고 지켜왔던 대한민국 의료 서비스의 본질이 무엇이냐, 우리가 이것만은 지키자고 했던 가치를 꼭 명제, 전제로 생각했으면 좋겠어요.
네.
그거는 아프지 않고 건강하게 살 권리는 서울에 살든 지역에 살든 부자이든 빈자이든 모두에게 똑같이 있는 거잖아요. 사실은 그것에 모두가 합의했기 때문에 지금까지 의료보장 서비스를 모두가 누려왔던 거고요. 근데 이제는 그게 한계에 온 거예요. 사실 왜냐하면 우리는 굉장히 쉽게 병원에 갈 수 있고 질받는 비용도 저렴하고요. 그리고 의료 서비스의 질도 대단히 높죠. 근데 인구는 줄어간다면 이 구조는 지탱될 수가 없어요, 사실은. 그리고 대형 상급병원의 어쨌든 접근성이 이렇게 좋은 것은 사실은 전공의들의 과노동에 의존한 게 맞거든요. 그러면 전공의들의 노동시간을 줄이면서 꼭 필요한 사람이 제때 중병을 치료할 수 있는 이 체계를 구축하려면 건강보험료를 올리든 의사를 증원하든 어쨌거나 변화는 필요한 거거든요. 그 변화가 어느 쪽으로 가야 할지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린 그 부분, 지금껏 우리가 지키려고 했던 가치, 치료받고 건강하게 살 권리는 모두에게 있다는 것, 그걸 중심으로 좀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우리가 지금 작가님 말씀하신 것처럼 어찌 보면은 좀 현상적으로 불거지고 있는 문제에 어느 쪽을 지지하느냐 이런 것을 넘어서 우리 공동체가 지금까지 같이 공유했었던 것이 무엇인지 한번 점검해 보는 거, 그게 참 중요하다는 생각이 드는 말씀이었던 것 같습니다.
네, 작가님 오늘 제가 좀 여쭤보고 싶은 거 이제 거의 다 여쭤봤고요.
네.
제가 마지막으로 한 가지 여쭤보고 싶은 게 있어요. 뭐냐면 제가 사실은 이 책을 읽으면서 너무 놀랐던 것 중에 하나가 이 책을 보시면요, 여러분 책 안에 너무나 많은 또 책 이야기가 들어있습니다. 근데 그 책들이 다 제가 너무나 잘 읽고 또 좋아했었던 책들이 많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어머 이렇게 작가님하고 취향이 많이 겹치냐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혹시 우리 독자분들께 만약에 한 권 정도 추천을 해주고 싶으시면, 아니면 한 권 아니라 두 권도 상관은 없는데 혹시 추천해주고 싶으신 책이 있으실까요?
네. 아, 네. <laughs> 두 권을 추천을 꼭 해드리고 싶어요.
네.
한 권은 이 책에도 언급을 했는데 요새 제가 재밌다고 느낀 게 사람들이 너 T야? 이런 걸 많이 물어보잖아요.
네네네네.
공감을 못 해주는 거에 대해서. 그러니까 공감을 받고 싶은데, 받고 싶은 마음들은 많은데 다들 공감을 하는 법을 잘 모른다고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레슬리 제이미슨이 쓴 공감 연습이라는 책을 꼭 추천해드리고 싶었어요.
공감 연습.
조금 낯설게 읽히는 부분들도 있는데 공감을 한다라는 것이 어떤 마음으로 어떤 자세에서부터 출발하는지, 그리고 정말로 공감이 이루어지면 어떠한 긍정적인 변화들이 발생하는지 너무 따뜻하게 설명하고 있는 책이라 꼭 추천을 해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는 이런 책을 좀 더 많이 읽히고 더 많이 팔렸으면 좋겠다고 생각한 책인데 이종건의 연대의 밥상이에요. 그 책은 굉장히 많은 서울뿐 아니라 전국의 많은 곳들이 리단길 하면서 사실은 원래의 모습을 잃어가고 있잖아요. 그리고 젠트리피케이션뿐만이 아니라 철거되는 옛 지역들도 너무나 많고요. 그 현장 현장을 찾아다니면서 연대하셨던 분이 차렸던 혹은 차림을 받았던 밥상의 이야기거든요. 그래서 다른 사람의 일에 기꺼이 참견하는 것, 연대라고 부르는 것을 좀 따뜻하게 자신의 일화로 이야기하고 있는 책이라서 많은 분들이 읽으시고 연대라는 것이 누구나 할 수 있고 더 많이 할 수 있는 것이라는 걸 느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 네, 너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조금 기다리세요. 제가 그 제이미슨의 공감 연습은 그렇지 않아도 저 유튜브에서 한번 소개하려고 그랬었는데요. 소개하고요. 또 작가님이 말씀해 주신 연대밥상 제가 몰랐었는데 이 책도 읽고 정말 제가 공감하는 대로 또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끝까지 참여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오늘 이벤트 있습니다. 모르셨죠? 제가 끝까지 참여하시는 분에게만 드리기 위해서 앞서서 말씀을 안 드렸는데요. 오늘 이 작가님과 이야기를 들으시면서 아, 이 책 정말 너무나 읽고 싶다. 그러니까 사랑에 따라온 의혹들, 나 정말 꼼꼼하게 읽어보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저희가 10분을 선정해서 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사랑에 따라온 의혹들 읽고 싶으신 분들 꼭 다 읽으실 분들만 해주셔야 돼요. 댓글창에 남겨주시면 저희가 또 마티 출판사에서 저희 후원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또 여러분께 이 책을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너무 소중한 시간 작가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 작가님이라는 표현은 어떻게 좀 익숙하세요?
아니요, 아직도 너무 어색해서. <laughs> 네, 그래서 네, 지금 오늘 방송도 그렇고 북토크도 그렇고 항상 너무 서투르고 어색해서 독자분들 그리고 봐주고 계시는 분들 하여튼 많은 분들한테 늘 죄송스러운 마음뿐이에요.
<laughs> 네. 네. 아니에요. 너무나 잘하셨고요. 저희 오늘 차 한잔의 북토크 시간 이것으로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여러분들 차 한잔 북토크 시간뿐 아니라 일반적인 이교수의 책과 사람도 잘 봐주시고요. 그러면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 인사드릴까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